여러분들은 라마나욧 <clears throat> 선교회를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우리 김기승 목사님, 세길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 신세대 목사가 바라본 라마나욧 선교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기승 목사입니다. 저는 어떤 공동체든지 그 스피릿이 바로 세워질 그 공동체에게는 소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처럼 이 달리다 쿰, 일어나라라는 스피릿, 그리고 우리 라마나욧, 다윗이 정말 지치고 힘들었었을 때 그 라마나욧에 가서 정말 이 몸과 영혼이 회복되어서 다시 그 사역을 감당했던 그 스피릿이 있다면, 그 신문지 한 장의 정신이 있다면, 저는 이 라마나욧 선교회와 스페이스 R을 통해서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제가 다녔던 신학교 근처에 서울역이 있어서 학교 선배를 따라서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노숙자분들에게 김밥을 나눠주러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노숙자분들에게는 이렇게 차가운 날씨가 되면 그 신문지 한 장이 있냐 없냐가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신문지 한 장이 대단한 것 같지 않지만 그 신문지 한 장을 통해서 그 하루를 버텨내고 이겨낼 수 있는 그 만나의 역할을 하는 게 때로는 그 신문지 한 장인 것 같습니다. 저는 3년 전만 하더라도 저희 교회가 그 3천만 원의 월세가 170만 원이었고요. 겨울이 되면 관리비가 한 80만 원 정도 나와서 250만 원의 그 월세를 매달 감당해야 했습니다. 저는 29살에 개척을 해서 매달 350만 원이라는 그 월세와 그 교회 운영비, 그 최소한의 그것을 감당해야 될 때 새벽 3시가 되면 이제 잠이 깨졌습니다. 알람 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두근두근 거려서 한 달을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마음에 그런 시간을 지냈었는데, 그때 이 라마나욧 선교회 대표이신 박정재 목사님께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번 만나고 싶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처음 개척했을 때는 누군가 사람이 찾아온다라는 게 거리낌이 아니라 늘 웰컴이고 환영이었습니다. 개척해서 아무도 안 올 때 저에게는 어떤 마음도 있었냐면 신천지라도 와라. 우리 교회 와서 교라 된다. 그런 마음이었는데 지금은 교회 누군가 온다고 하면 그런 환영의 마음보다는 좀 변질이 점점 돼가는지 저 사람 왜 여기 왔을까? 신천지일까 아닐까? 뭐 이런 의심이 듭니다. 저는 라마나욧 선교회 박정재 목사님 처음에 저를 만난다고 했을 때 저분은 왜 나에게 연락을 했을까? 방어하고 거리를 솔직히 두는 마음이었습니다. 왜 오신다고 할까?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걸까? 뭐 그런 마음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막상 목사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저에게 해주시는 이야기는 어떤 판단이나 평가가 아니라 지금 잘하고 있다. 이대로만 걸어가면 된다. 그러나 혼자 하기 힘드니까 함께 해야 된다. 혼자 가면 오래 가기 어렵다. 함께 해야 된다. 라고 신문지 한 장 놓고 가셨습니다. 저는 그때 그 신문지 한 장 놓고 밥 사주시고 이렇게 위로해 주시고 하는 그 신문지 한 장이 저에게는 되게 큰 위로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내에게도 주변 목회자들에게도 선배 목사님이신데 어떤 판단과 평가가 아니라 이 신문지 한 장만 놓고 오는 게 너무나도 큰 위로가 된다라고 저희 친구들과 제 아내와 가족들에게도 이야기했었던 것 같아요. 이것처럼 정말 신문지 한 장은 누군가에게는 그 하루를 이겨낼 수 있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그 아파트나 또 빌라 앞에 신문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우유나 신문지 이렇게 놓여 있었습니다. 신문지를 계약을 하면 자전거 한 대를 주었기 때문에 신문지가 집집마다 보였습니다. 그런데 2021년에 아파트 앞에는 신문지가 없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는 신문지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스마트폰 안에서 이 뉴스나 이 정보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들이 많기 때문에 신문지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젊은 목회자가 이 라마나욧선교회 스페이스 R을 어떻게 바라보냐라는 그 관점에서 이야기한다면, 지금 저는 80년대생인데 80년대생들도 신문지를 알지만 90년대생들, 앞으로 주역이 된 90년대생들, 2000년대생들, 2010년대, 그리고 지금 2021년입니다. 신문지라는 걸 본 적이 없고 신문지라는 단어를 모릅니다. 저는 이 신문지 한 장의 스피릿이 저의 마음을 울렸고 그 한 장이 제가 걸어가는데 너무나도 큰 동력이 됐습니다. 근데 80년대생, 90년대생, 2000년대생, 2010년, 2020년대생은 신문지 단어를 모른다라는 거죠. 저는 그렇다면 이 라마나욧선교회가 스페이스 R이 신문지 한 장의 정신은 결코 놓을 수 없지만, 복음은 결코 놓을 수 없지만, 복음을 담는 그 그릇은 2021년에 어떻게 변화시켜 갈까? 어떻게 세상과 소통할까? 이 다음 세대들에게 어떻게 이 신문지 한 장의 정신을 2021년의 언어로 풀어갈까? 이것이 우리의 과제인 것 같아요. 저도 과제이고 우리 모두의 과제가 급변하는 세상에 변하지 않는 복음을 어떻게 이 세상의 언어로 소통할 것인가?
아니면 아직도 신문지라는 단어만 고집할 것인가? 아니면 이 신문지 한 장의 정신은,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그 정신을 잃어버리지 않은 채 이 변하는 세상에 아름다운 언어로 소통하여서 오늘 말씀처럼 달리다 쿰이 이 세대들에게 어떤 변화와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지 기대가 됩니다. 11주년 동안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스페이스 R을 통해서 아름다운 다음 세대의 사역자들이 이 라마나 요새 다윗처럼 세워져 나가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